안녕하세요, 도토리예요. 꼬마 친구들. 지금은 얼초, 첫 번째는 얼초 초콜릿을 만들기를 할 거예요. 여기 뒤에 보면 설명서가 있는 자국 찍는 거가 있고 또 맛있는 초콜릿이랑 냉장고에 십 분 넣어놨다가 먹는 거예요. 그럼 손, 깨끗한 손부터 씻으러 갈까요? 그럼 시작해볼까요? 도토리의 초콜릿 만들기. 먼저 튜브 초콜릿과 또 모양틀, 틀, 사양 모양틀과 블럭 세 가지 초콜릿이 있고요. 또 머리, 머리와 코는 절대 긁으면 안 되고요. 삼십 도 정도 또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먹으면 좋아요. 와, 냉장고 녹아. 이제 초코가 다 녹았고요. 음, 이제 트레이에 짜겠습니다. 이렇게. 이제 뚜껑을 덮겠습니다. 뚜껑은 조심히 덮고 사람은 예쁘게 나올 거니까 그러니까 조심히 덮어볼게요. 트레이를 골고루 볼게. 트레이를 골고루 흔들어주세요. 이제 얼초 초콜릿 만들기가 다 끝났습니다. 초콜릿을 먹고, 먹고 할 거예요. 그런데 도토리 많이 사랑해주세요. 구독 버튼 꾹꾹, 알림 버튼 꾹꾹, 또 댓글도 많이 남겨주고 안녕.